안녕하세요. 돈공부 이종성입니다. 오늘은 우리는 왜 80년대, 90년대가 훨씬 더 좋은 시절이었던 것처럼 느낄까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흔히들 80년대, 90년대 하면은 그때가 참 좋았다, 살기 좋았다 이렇게 많이 그리워하거든요. 제 기억 속에 80년대, 90년대 지금보다 훨씬 못 살았었는데 왜 사람들은 그렇게 느낄까 생각해보면 80년대, 90년대가 지금보다 사실 빈부격차가 좀 적었던 시절이었지 않습니까? 빈부격차가 적으니까 주변 사람들하고 큰 차이가 없으니까 불만이 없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요즘에 책을 읽고 있는데 Same as Ever, 불변의 법칙이라는 책을 읽고 있는데 그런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미국 사람들도 1950년대를 참 그리워한답니다. 1950년대가 좋았다고 느낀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그때는 기대치가 높지 않았다는 거죠. 주변에 자기보다 훨씬 더 잘 사는 사람들이 거의 없으니까 전부 다 비슷비슷하게 사니까 풍족한 삶을 사는 그 정도가 좀 지금보다 더 낮았지만은도 지금하고 비교해서 덜 풍족했죠. 지금이 더 풍족하고 그때가 덜 풍족했지만은 그때가 더 만족스러웠던 거죠. 주변 사람들하고 비슷하니까. 특히 요즘에는 인스타그램도 있고 소셜 네트워크 페이스북도 있고 그래서 사람들이 엄청 잘 사는 모습을 많이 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실제로 빈부격차도 많이 커진 데다가 그런 소셜 미디어를 통해서 또 자기 주변 사람뿐만 아니라 광역적으로 잘 사는 사람들한테 어그로가 걸리니까 <laughs> 불행해지는 것이죠. 실제로 1950년대가 지금보다 나았던 시절일 리가 없지 않습니까? 미국의 경우에도 우리나라 경우도 80년대, 90년대가 보다 지금이 훨씬 좋거든요. 사람들 생활이 훨씬 좋아졌단 말이죠. 집도 더 커졌고 차도 더 커졌고 일하는 시간도 더 줄었고 여가 시간 더 많고 또 더 풍요롭게 음식도 훨씬 더 풍요로워졌고 옷도 훨씬 많아졌고 그런데도 그때가 더 행복했고 지금은 불행하다라고 하는 거죠. 그 책에 이런 대목이 나오더라고요. 의료 서비스가 부족해도 받아들일 수 있었다. 나뿐 아니라 이웃 사람도 같은 상황이니까. 물려받은 옷을 입어도 괜찮았다. 남들도 다 그렇게 사니까. 휴가를 캠핑으로 보내도 충분했다. 남들도 다 그렇게 하니까. 그것은 자신의 소득 수준을 뛰어넘는 삶을 꿈꾸며 기대치를 높여야 한다는 사회적 압력을 별로 느끼지 못하는 시대였다. 경제적 성장이 곧장 행복으로 연결됐다. 사람들이 잘 살게 되었을 뿐 아니라 실제로 자신의 삶에 만족과 행복을 느낀 것이다. 물론 이는 오래가지 않았다. 이러면서 이제 빈부격차가 커지면서 사람들이 이제 불행해졌던 거죠. 제가 어떤 책에서 읽었던 내용인지 가물가물한데요. 아프리카에 어떤 마을이 있었는데 사람들이 너무나 행복해하는 거죠. 너무나 행복해가지고 그 사람들은 자기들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라고 믿고 또 하루하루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한테 불행하게 만든 방법이 있었는데요. 선교사가 텔레비전을 주고 간 거죠. 이 TV를 볼 수 있게 된 원주민들을 1년 뒤에 아프리카 원주민들을 찾아가 봤더니 모든 원주민들이 다 불행해진 거죠. 원주민들 사는 건 똑같은데 왜 원주민들이 불행해졌냐 하면 TV 속에서 뭐 서구 사회의 사람들이 얼마나 행복하게 사는지 물질적으로 또 풍요로운지를 본 거죠. 자신들이 얼마나 초라하게 사는지, 자기들이 가진 게 얼마나 보잘것없는지 안 거죠. 그래서 불행해진 겁니다. 참 재미난 이야기 아닙니까? 행복하게 사는 거, 제일 먼저 불행해지는 거, 뭐 방법은 간단하지 않습니까? 주변 사람들, 잘 사는 사람들로 꽉 찬 공간에 나 혼자 못 사는 사람이 돼가지고 살면 불행하게 사는 거죠. 예를 들면 뭐 강남 같은 데 가서 살면 다 부자니까 불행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뭐 경기도 외곽이나 뭐 지방 같은 데서 살면 사람들이 그렇게 다 부유하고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불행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저도 개인적인 경험이 있는데요. 서울에 살다가 좀 지역 지방으로 이사를 갔습니다. 그랬더니 주변 사람들이 다 뭐 고만고만 하잖아요. 스트레스가 확 줄더라고요. 이건 실제 제 경험이고요. 그리고 이제 페이스북이나 뭐 인스타그램 같은 데서 엄청 부자로 사는 사람들 이런 거 안 보면, 좀 덜 보면 충분히 행복해질 수 있거든요. 드라마 속에 또 잘 사는 사람들 보고 이러면은, 또 거꾸로 생각하면 못 사는 사람들, 불쌍한 사람들 보고 있으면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예전에 사업이 망해가지고 엄청 힘들었을 때 하루 종일 보던 게 있었는데요. 그 10여 년 전이죠. 사업이 망한 건 아니고 하여튼 제가 사업을 다 잃어가지고 백수로 힘들게 지내던 시절이 있었는데, 그때 맨날 저한테 행복을 주던 곳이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팍스넷이라는 곳에 실패담 코너였습니다. 거기 들어가면은 주식으로 전재산 잃어가지고 불쌍해진 사람들의 사연이 맨날 맨날 계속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저는 뭐 그 무한대로 올라와 있는 사연들을 몇 년 전 것까지 다 뒤져가지고 하나하나 읽었습니다. 거기는 뭐 깡통을 차가지고 몇 번씩 돈을 다 잃어가지고 불행해진 사람, 빚진 사람, 그런 사람들 스토리가 엄청 많았거든요. 그걸 읽고 있으면 제가 별로 불행하지 않더라고요. 우울증이 치료가 막 됐습니다. 그리고 유튜브에서도 뭐 빚지고 사채지고 망하고 뭐 그래서 뭐 강원도에 가가지고 호텔 같은 데서 자살 시도 하다가 깨어나가지고 수면제 같은 거 먹고 다 토하고 살아나가지고 그렇게 사채업자한테 또 빚 독촉당하고 그렇게 살아가지고 힘들게 사는 사람들이 영상들을 저는 많이 찾아봤거든요. <laughs> 예, 지금도 검색하면 많이 나올 건데요. 그런 것들이 살면서 저한테 위로가 되더라고요. 네, 오늘 뭐 여기 잡담은 1980년대, 1990년대 왜 우리는 더 행복했나? 그거 주변 사람들하고 비슷하게 살았기 때문에 가진 게 더 적어도 행복했다. 남하고 비교하면 곧 불행이다. 다 잘 사는 동네에서 나 혼자 못 살게 살지 말고 못 사는 동네에서 비슷비슷하게 살면 행복이고, 또 나보다 더 어려운 사람들 스토리나 이야기, 컨텐츠를 한번 소모해보자. 혹시 돈 때문에 힘드신 분이 있다면 심리치료에 이 정도 꿀팁은 없을 것 같고요. 제가 경험했던 이야기까지 해서 꿀팁 한번 공유해봤습니다. 고맙습니다.